완포 어렵다. 목요일. 원프르핫. 그러니까 먼데이, 둘데이, 왠지데이, 더지데이. 원프르핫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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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풀르핫 원프르핫. 아, 프루한. 야 어렵다 1% 1% f r i 이 a y 그래 Friday 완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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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요일 s a 데이 r d a 완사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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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한번 해볼게 일요일은 s 데이는 a 타와나티네 월요일 음. 네. 먼데이는 완짠 네 t u e s d 원 인칸 다 안칸 원 안칸 원 안칸 그다음에 수요일은 어 웬즈데이 원풋네 음, 목요일 더즈데이더즈데이는원푸르원한아 원투 한 금요일 프라이데이 원숙 네. 어, 토요일 원사오 네. 그다음에 투모로 오늘 왔니 투모로

n 한 오늘. 1 l il. Il is u 1 d a y one. Day one. Mm -hmm. Time. Where a r <웃음> 이나티, 이나티 그렇게스 오케이 어, 주요